사실 지난번에 면접 볼 때도 거의 한 400명, 300명 가까운 인원을 제가 면접을 같이 봤잖아요. 취업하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언제야 제가 97년도 졸업을 하고 99년도에 그 처음 직장을 찾거든요. 그때는 IMF가 있어가지고 그때도 진짜 취업하기 어렵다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지금보다는 쉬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진짜 여러분들 보면은 공부도 많이 하시고 준비도 되게 많이 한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그 당시에 제가 그쪽 회사를 가서 처음 면접을 하는데 첫 질문이 뭐였냐면은 아직도 기억을 해요. 20년 넘게 됐는데도 프리온이 뭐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 당시에는 광우병 관련된 사항들이 가장 이슈였기 때문에 그쪽에 저는 연구소 출신이니까 담당하신 그 팀장님이 프리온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사실 진짜 속된 말로 쪽팔리게 몰랐어요. 프리온이 뭐지? 저희가 전공이 사실 좀 이따가 저 소개할 건데 제가 약대 나오고 약대에서 생화학을 전공을 했어요. 그리고 DNA structure 규명하고 cell culture 진행하면서 셀 라인 관리도 하고 그랬는데 프리온이 뭐지? 이렇게 되는 바람에 머리가 하얘졌었어요, 그때는. 그리고 나서 제대로 답변을 못했는데 사실 제가 병특이라서 한 명 뽑는 데서 한 명 갔기 때문에 뽑혔어요. 뽑히긴 뽑혔는데 야, 면접도 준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놀러 가는 생각하고 갔다가 뭐 설마 병특으로 지원했는데 안 뽑겠어? 라고 하고 가서 면접을 받다가 망신당하고 아, 진짜 이런 회사 생활 어떻게 하지? 정도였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하시잖아요. 그리고 몇 주 과정을 통해 가지고 준비를 하고 그리고 원하는 부분에 대해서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 보면은 진짜 박수 쳐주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 하여튼 고생 많으시고요. 지금 지난주부터 시작을 해서 언제가 끝나는 거예요? 8월달? 8월 13일까지? 하여튼 뭐 제가 여러분들이 취업하는 데 있어가지고 방향성을 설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게 뭐 강의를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오늘 강의는 그렇게 좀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뭐 제약산업 전망과 제약회사 직무소개라는 부분이니까 사실 이 내용을 가지고 제가 여기 가까운 공주대 화학공학과 졸업반 대상으로도 내용을 강의를 하고요. 그리고 단대, 약대 친구들한테도 내용을 하고요. 그리고 필요하다면은 몇 군데에서 이렇게 제약 직무와 관련된 사항으로서 얘기를 할 때는 꼭 이 내용을 하는데 사실 직무 소개만 1시간 정도 하고 마는데요. 오늘은 전망까지 좀 얘기를 하면서 좀 시간을 할애를 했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시간이 좀 된다고 하면은 지금 우리가 취업하려고 하는 것이 제약회사니까 제약회사 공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무엇보다도 제조 공정의 GMP라는 부분이라서 그 GMP와 관련된 사항도 조금 할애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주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그래서 9시부터 시작해서 12시까지인데 뭐 한 50분 하고 10분 쉬고 50분 하고 10분 쉬고 해서 좀 진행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강보성이라고 하고요. 지금 건일제약 생산본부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한 20년, 회사 생활 20년 정도 했고, 전공은 약학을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꿈은 사실 지금 여러분들은 명확하게, 그러니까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저 한 20년 전, 20년 전, 25년 전에는 그렇게 별 생각이 없었어요. 뭐 꿈을 가지라고 하면은 사실 학교도 성적 맞춰서 갔던 거고, 저 학력고사 마지막 세대거든요. 학교도 제가 원하는 학교가 아니라 내 성적 맞춰서 그냥 갔고, 제가 청주에서 살았으니까 집 가까운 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살겠다, 다니겠다 생각으로 학교를 선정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쭉 흘러오는 대로 살아온 긴 했어요. 근데 시간이 좀 지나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는 과정을, 뭐 제가 좌우명 자체가 그 두 가지인데, 뭐 사필 기정이라는 부분하고 최선을 다하자, 이 부분 두 가지 가지고 있는데 모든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 내 업무 성과도 좀 있고, 남들 쉴 때 진짜 저 자부하거든요. 여기 건일제약에 입사를 해서 2003년부터 해가지고 본부장 되기 2012년까지 토요일까지 월화 수 목 금 토 일월도 어쩌다가 나오고요. 거의 그렇게 생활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회사도 회사 규모도 30억 하던 회사를 지금 한 600억 정도 해요. 그 정도로 좀 키웠고, 그리고 건일제약도 공장도 여러 개 지으면서 실적을 많이 냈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과정에서 업무적인 성과들이 이렇게 좀 있었던 부분입니다. 제가 발표자 소개하는 부분은 사실 여러분들 저 모르잖아요. 저도 여러분들 모르는데, 여러분들은 저랑 이제 면접을 보면서 아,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줬지만, 이 발표하는 사람이 어느 정도의 내용을 갖고 있고 어느 정도의 또 사실 거짓말할 수도 있는 건데 제 신뢰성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좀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약과 관련된 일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그리고 제약과 관련된 일을 지속적으로 했고요. 그리고 의약품도 만들 줄 알고, 의약품 제조도 할 줄 알고, 연구도 할 줄 알고, 품질관리도 할 줄 알고요. 그리고 공무, 그러니까 유틸리티 관리도 할 줄 알고, 건축도 할 줄 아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업무 능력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한 3년, 7년 전부터 해가지고 이제 공장 책임자로서, 공장장으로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서 이렇게 일을 성과를 낸 거고, 여러분들도 나중에 제약회사를 들어가고 나서 한 20년 정도 근무하게 되면은 이 정도의 성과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나중에 뭐 그 취업을 하셔가지고 그 직무교육으로서 제약협회 교육을 오시면은 제가 지금 GMP 교육 강사로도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PIC/S GMP라든지 ICH 가이드라인 교육에 뭐 수업을 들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제가 일을 하고 있다고 하면요. 오늘 준비한 거는 총 4가지고요. 마지막 Q&A 시간 가질 거고, 이걸 가지고 한 2시간 정도 아마 얘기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일단 중간에 이제 여러분들 건일제약 잘 모르시죠? 그래서 저는 또 어떻게 보면 건일제약 오늘 오후에 현장 방문도 하시는데 건일제약으로 또 어떻게 보면 recruiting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건일제약이 어떤 회사인지도 보시고, 그리고 건일제약에 들어와서 일할 만하다 싶으면은 언제든지 뭐 지원서 내면은 제가 검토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는 것 때문에 제가 회사 소개도 잠깐 넣었습니다. 이 기회에 또 여러분들, 제가 사실 지난번에 면접을 보면서 이력서를 쭉 봤을 때, 그리고 저하고 면접하면서 말씀하는 걸 들었을 때, 그 어떤 사람들보다 준비가 많이 돼 있는 사람들이라고 일정 부분 이상은 돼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더 실무적인 경험을 가지고 지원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본인들이 눈높이는 높다고 저도 그날 들었는데 조금씩만 낮추게 된다 그러면 가고 싶은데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하면서 건일제약 이해되시면은 건일제약 입사 지원하든가 저희 자회사 펜믹스도 있는데 그쪽으로 입사 지원하시면은 제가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런 그래프들을 이렇게 뭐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되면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접하게 될 거고, 그 제약 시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좀 볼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한 건데요. 2020년을 기준으로 해서 한 1,400조, 1,500조 정도의 시장이 될 거다, 이런 생각이 됐는데, 우리나라 한 해 예산이 얼마 정도 되는지 아세요? 우리나라 하나 예산이 한 400조 정도 됩니다. 제약 시장만 전 세계 시장을 통틀어 합쳤을 때 한 1,500조에서 지금 한 1,200조 시장이 되고요. 미래 한 2020년, 2022년 정도 되면은 한 1,500조 정도 시장이 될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과거에 이제 뭐 2000년대 초반에는 6%에서 7% 성장 있었고, 이제 조금 더 지나고 나서는 4에서 한 5% 성장으로 조금 성장률은 둔화되겠지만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부분을 다른 거랑 비교를 하면은, 다른 산업과 비교를 한다 그러면은 반도체하고 화장품을 합친 것보다도 의약품의 그 산업의 총 매출을 본다 그러면 훨씬 더 크다, 이렇게 얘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전 세계 시장의 한 60%, 70%가 선진국이 다 가져갑니다. 선진국이 이제 한다고 하면 미국, 뭐 유럽, 일본이 이제 제약의 선진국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제 한국도 이제 그 틈에 들어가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인구가 좀 딸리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이라든지 유럽은 유럽 전체를 묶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일본도 1억 이상이 되는 인구를 가지고 있고요. 뭐 통일이 된다 그러면 우리도 경쟁력이 있어지겠지만 인구의 그 뭐 한계적인 측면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가질 수 있는 매출은 뭐 시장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지금 1200조 시장인데 한국의 그 제약사 전부 다 합쳐가지고 총 매출이 22조 정도 돼요. 그러니까 뭐 5% 정도, 10% 그 정도를, 5% 안 되죠? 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7년도 기준으로 해서 66%가 선진국이 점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한 30%가 신흥국이라고 해서 제약의 신흥국이라 그러면은 브라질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중국, 인도 이 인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시장을 막 성장해오는 거. 제약뿐만 아니죠. 다른 산업에서 성장해오고 있는 그런 나라 국가들이 33% 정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은 그 성장률이에요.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거고 어떤 산업도 이렇게 가파르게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이걸 유지하고 있는 산업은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 5년간 성장률을 보면 한 선진국 6% 되고 신흥국 아까 얘기했던 중국, 러시아, 이렇게 브라질, 인도 얘들이 한 10% 되고요. 그리고 산업이라는 건 언제든지 조금 둔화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한 향후 한 4, 5년 정도는 줄어들 사항이지만 그 산업 자체가 아까 전에 본 것처럼 그 반도체라든지 화장품이 가지고 있는 시장보다 월등히 큰 그런 시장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살고 있는 뭐 생명을 유지하고 있는 그 기간 동안은 의약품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따가 다시 또 얘기를 하겠지만 우리가 100% 완치되는 약물이 있을까요? 만병통치약이라 해가지고 되게 많이 얘기를 했지만 지금까지 나온 약 중에서 만병통치약이 있어요? 하나 먹으면 딱 떨어지는 약이 있어요? 그런 약 없어요, 사실. 그런 약은 개발해도 매출이 안 나오잖아요. 한 번 먹고 끝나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뇨약이라든지 고혈압약이라든지 아니면은 지속적으로 약을 투약을 해서 평생 먹게 할 수 있는 그런 약들을 사실 글로벌 제약사들이 만들고 있지, 하나를 먹고 끝나는 약들은 시장에서 오히려 퇴출이 되는 상황들이 돼요.
뒤쪽에서 보면은 길리아드라는 회사가 있어요. 길리아드라는 회사가 C형 감염 치료제를 가지고 있는데 작년보다 매출액이 10% 이상 줄어들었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C형 간염 치료제가 한 번 먹으면 90% 이상을 완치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으면은 완치되고 먹으면 완치되니까 발현되면 완치가 되는 약을 계속 공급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매출이 떨어지는 거죠. 근데 오히려 바이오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복용해가지고 뭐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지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계속 아프니까 먹어야 되는 약들이 많아요. 걔들은 이제 계속적으로 매출이 성장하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뭐 글로벌 순위권에서도 바뀌는 현상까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약은 인류가 뭐 세계에서 다 살아남아 있는 동안은 절대적으로 매출이 일어날 부분이고요. 성장도 계속 일어날 겁니다. 그리고 과학기술하고 연계돼서 약에 만들어지는 들이 나오기 때문에 과학기술이 발전되게 되면 새로운 약물들이 나타나고요. 과거의 약물들도 새롭게 또 쓸 수 있는 상황으로 바뀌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제약산업 자체는 절대 둔화되거나 죽거나 없어지지 않을 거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공계에서 전공했던 친구들이 대부분 뭐 자동차라든지 반도체라든지 화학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많이 진출을 했는데 이제 바이오 의약품 쪽으로 많은 부분 눈을 돌리고 있고 제약 산업 쪽으로 눈을 돌리고 있잖아요. 선배들 취업하고 있는 그 비중, 뭐 산업의 비중을 본다 그러면은 과거에 없던데 과거에는 생각 안 했던 곳으로 많이 진출하고 있는 것이 이제 의약품 쪽이라는 거죠.